찬송가 부르십니다. 569장 부르시겠습니다. 569장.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사무엘상 10장, 사무엘상 10장 17절부터 24절입니다. 구약성경 제성경으로 423쪽 사무엘상 10장 17절 24절까지 교독하십니다. 사무엘이 백성을 미스바로 불러 여호와 앞에 모으고 너희는 너희를 모든 재난과 고통 중에서 친히 구원하여 내신 너희의 하나님을 오늘 버리고 이르기를 우리 위에 왕을 세우라 하는도다. 그런즉 이제 너희는 너희의 지파대로 1000명씩 여호와 앞에 나오라 하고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들이 달려가서 거기서 그를 데려오매 그가 백성 중에 선이 다른 사람보다 어깨 위만큼 컸더라. 사무엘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보느냐? 모든 백성 중에 짝할 이가 없느니라 하니 모든 백성이 왕의 만세를 외쳐 부르니라. 아멘. 사무엘을 이렇게 세워가는 과정, 이제 왕으로 세우는 것이죠. 미스바로 백성들을 다 모읍니다. 당시 미스바는 정치, 오늘 본문에 보면 종교적 중심지였습니다. 이렇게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처음에 요단강을 건너와서는 그 돌을 쌓던 곳 길갈이었었죠. 그 다음에는 실로, 그 다음에는 뭐 세겜 또는 라마, 미스바, 베델 뭐 이렇게 순회하면서 했던 그런 곳. 나중에는 이제 기브아, 기브온, 또 예루살렘 뭐 이렇게 좀 바뀌어가기도 합니다. 아무튼 이제 미스바에 모여서 이렇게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세워가게 됩니다. 12지파죠. 지파에 1000명씩 불러서 모아서 지파별로, 그러니까 12,000명이 후보가 되겠죠. 거기서 제비를 뽑아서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베냐민 지파가 뽑혔고, 베냐민 지파 안에서 마드리 가족이 가문이 뽑혔고, 그 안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다.
그리고 이렇게 뽑히게 되었을 때 사울은 짐보따리 옆에서 콩콩 숨었다. 못 찾아서 하나님 앞에 물었더니 하나님이 짐보따리 옆에 숨어 있어 라고 가르쳐줬고, 그를 데려다가 세웠고, 이제 그의 외모나 준수함이 빼어났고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뽑아놓고 이 과정들을 우리는 지금 다 보고 있어요. 어떤 과정을 통해서 사울이 뽑혔는지를. 이미 뽑히기 전에 하나님은 사울을 훈련시켰어요. 나귀들을 잃어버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우리 잘 알잖아요. 이미 기름을 부었어요. 이미 알려줬어요. 사울에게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세우셨다. 모든 걸 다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비를 또 뽑는 거예요. 제비를. 여러분, 이런 일련의 과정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듭니까? 무슨 생각이 드세요? 하나님은 공평하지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아니, 다 결정해 놓으시고서. 그리고 사무엘도 다 알고 있었어요. 다 알고 있는데 그 많은 사람들을 불러다 놓고 제비를 뽑았어요. 저 혼자 생각해 봤어요. 목사도 부끄러운 부분이 있는데, 이러다가 제비 뽑다가 사울이 안 되면 어떡하지? 여러분들은 될 줄 알고 뽑죠, 그렇죠? 저는 안 되면 어떡하지? 만약 말입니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은 공평하지 못하다는 생각이 혹시 이거 미리 다 해놓고서 이거 백성들 잔뜩 모아다 놓고 하나님이 아닌 어떤 사람이 했다면 이거 다 알고 있다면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자기들끼리 다 해놓고 혹시 그런, 저는 이렇게 참 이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앞서 이야기한 대로 안 되면 어떡하나? 뽑았을 때 안 되면 어떡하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주권자고 주관하시고 다 다스린다고 이야기하지만 막상 이런 상황이 오면 그래도 하나님을 믿겠는가? 그러면서 내린 결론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이 말씀을 받으면서 어떤 하나님을 보시는지 이제 우리의 마음속에 다 있을 거예요. 우리의 옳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다. 우리의 공평이라는 것도 하나님이다. 우리의 정당성이라는 것도 하나님이다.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는가 안 계시는가? 거기에 하나님이 관여하시는가 안 하시는가? 자꾸만 세상의 기준과 잣대와 방법과 세상의 이론을 갖다가 집어서 잣대로 대면서 이거는 옳은 겁니다. 이거는 그런 겁니다. 이야기할 게 아니다. 그것이 아니다. 누가 옳음이다? 하나님이 옳음이다. 아무리 세상의 방법으로 정당하고 바르다 할지라도 거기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안 옳은 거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으로 인정하게 하시기 위해서 이런 과정을 겪었지만 어찌 보면 이 과정을 겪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울을 훈련시키고 그 다음에 사울을 그렇게 기름 붓고 하는 것이 오히려 옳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성경은 그렇게 보여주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이 뽑기 전에 이미 하나님은 결정하셨어요. 제비를 뽑기 전에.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와 있기 전에, 여기 와 있어서 예배하기 전에, 여기 와 있어서 하나님을 이 새벽 예배를 드리기 전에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뽑으셨어요. 우리는 어떤 일, 아, 내가 이거 하지 말아야지. 아우, 힘들어서 이제 못하겠어. 예를 드는 거예요. 그렇게 말하기 전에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결정하실 수도 있어요. 내가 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버릴 수도 있어요. 내가 선택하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먼저 선택하신 거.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있기 전에 하나님이 이미 나를 선택해서 그 자리에 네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하나님 안의 결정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왕으로 세워지기 전에 하나님은 그 전에 많은 일을 하셨어요. 그것이 우연이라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아주 자연스러운 삶을 통해서 이러한 사실들을 확인하면서 무슨 생각이 듭니까? 이게 내 노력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이 우주 만물은 아주 작은 것, 섬세한 것까지도 누가 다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뭐예요? 승리예요. 그 하나님을 놓치는 게 불행한 거지요. 지난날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삶의 그 결과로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지금까지 믿음으로 살아오면서 누렸던, 경험되었던 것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염려가 어디서 오는가? 불안이 어디서 오는가? 마음의 걱정이 어디서 오는가? 여러분, 주님을 믿고 바라보면 그거 없어지지 않았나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에게 마음을 두면 그것이 눈 녹듯이 어느 순간 없어지지 않던가요? 그 세상의 모든 문제를 내 문제로, 내게 주어진 문제를 내 문제로 끌어들이는 그 순간부터 염려가 왔고 두려움이 왔고 마음에 무거운 짐들이 만들어지지 않았나요? 그러나 하나님 쪽으로 내 마음을 정하고 예수님을 쳐다보니 그 마음이 해결되지 않았던가요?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분만이 옳다는 거고 그분만이 승리고 그분만이 완전함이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믿고 그분의 주관, 주권 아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그분 앞에 내 자신을 늘 세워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순간에도 나를 위하여 일하시고 계시는 것을 누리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의 발걸음이, 나의 하루와 나의 순간이 이제 있기 전에 이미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이끄심을 확인하게 됩니다. 사울이 이렇게 뽑히는 과정, 세워가는 과정 속에 아주 일찍부터 하나님은 일하셨고 아주 일찍부터 하나님은 그 일을 만들어 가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 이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믿게 하여 주시고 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바라봐야 할 것, 우리가 기대해야 할 것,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 우리의 마음을 둘 곳을 정했나이다. 하나님께 두었나이다. 주여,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우리의 인생을 받아주셔서 하나님 품 안에 이 우주 만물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이제 아버지 그 마음을 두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그 안에서 평안을 누리고 그 안에서 우리의 길이 열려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의 모습들이, 방법들이 세워지게 하옵소서. 주님을 떠나지 않게 하소서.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게 하옵소서. 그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발걸음에 보폭을 맞추고, 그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시선에 가야 할 곳을 고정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과 함께 우리가 들어야 할 것들을 들을 수 있는 믿음의 삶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특별한 은혜를 누리고 있는 주의 자녀들로 이 자리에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내수교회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능력과 영광이 이 제단에 가득하게 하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고 돌아가십니다.